꽤나 까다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 듯한 차가버섯. 과연 어떤 성장 과정을 거치는 것일까? 차가버섯은 살아있는 자작나무 몸속에 2m 정도의 긴 뿌리를 내리고 그것을 통해 수액과 플라보노이드, 목질을 섭취하며 5년에서 10년 정도 성장을 한다. 그 뒤 충분히 겉껍질이 형성되면 나무 껍질을 깨고 표면으로 나오는데 10년 이상 자라야 한다. 무려 10년 이상이나 자작나무의 힘을 빌어서 성장하는 차가버섯은 북위 50도 이상 극한의 타이가 삼림지역에서 자란 것이 좋다고 하는데 바이칼 호수 서쪽에서 나오는 시베리아 차가버섯이 대표적이다. 도착하자마자 숨 돌릴 새도 없이 또 작업에 들어간다. 채취해온 차가는 작은 덩어리로 다시 부수는데 차가의 겉부분이 점차 건조되면서 몸속에 저장했던 양분을 스스로 흡수하여 영양분을 없애는 일을 막기 위해서다.
Как только гриб собран, он начинает сохнуть. И верхняя часть вот эта тянет отсюда, изнутри, все питательные свойства. Чтобы сохранить их, мы разрубаем гриб на части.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바로 건조 작업이다. 이때도 기름기가 많은 자작나무 껍질로 불을 붙인다. 나무에서 분리된 차가버섯에 수분이 남아있으면 박테리아 활동이 시작되어 금방 산화하게 되는데 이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 건조 과정이다.